네, 안녕하세요. 팻두입니다. 네. 오늘은 팻두의 유튜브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. 네, 요즘에 유튜버들 보니까 수익 공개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, 물론 그런 유튜버들에 비해서 정말 전 아직 이제 약간 쪼무레기지만, 뭐라 그러지? 쪼무레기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? 해파리라 그러나? 뭐지? 뭐라 그러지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. 쫌팽이라 그러나? 아니네. 아무튼 아직 햇병아리에요. 햇병아리죠. 아직 햇병아리지만, <laughs> 네, 아무튼 열심히 또 유튜브를 요즘에 하고 있으니까, 네, 수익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. 네. 여기 보면은 저도 뭔지 몰랐는데 채채 때문에 알게 됐어요. 채채 영상을 보다가 여기 유튜브 요 어플을 알게 됐어요. 네, 진짜 전혀 몰랐거든요. 들어가 보면 저의 수익이 나와 있습니다. 짠! 우선 여기 분석이 있고, 이게 최근 28일 동안의 그거예요. 추정 수익 350불! 그러면은 한 42, 3만원 되나요? 네, 물론 여기서 저는 다이아TV 소속이기 때문에, 다이아TV에서 수수료를 이제 챙겨 가십니다. 네. 그리고 추정 수익이 351불. 근데 제가 이번 달에 돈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저 정말 최고 기록을 찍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, 그 어딨더라? 여기 보면은, 분석에 가면은, 수익이 있다. 여기서 지금 최근 350불이 돼 있잖아요. 근데, 여기서 좀 제가 9월달은 지금 16일 동안 189불이 찍혀있네요. 그리고 8월달은 438불. 오. 근데 이제 7월달께 지금 이번 달에 들어왔거든요. 네, 이게 두 달 전께 들어오는데 7월달에 824불이 들어왔습니다. 네, 이거 한국 돈으로 95만원 정도 되는 돈인데, 물론 여기서 수수료를 떼고 들어왔지만, 진짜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. 네, 유튜브 하면서, 네, 사람들이 음악도 많이 들어주시고, 제 일상 영상은 아직 이렇게 컨텐츠도 재미없고, <laughs> 네, 좀 다양하지 못해서 인기가 아직 별로 없지만, 제 음악을 이렇게 많이 들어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. 네. 여기 보면은 이번 최근 28일 동안 제 음악을 들어주신 시청 시간이 20, 100, 1000만, 10만, 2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이잖아요. 와, 100만 분을 들어주셨어요. 네. 엄청난 거 아니에요? 조회수도 거의 40만에 가까운 조회수를 들어주시고, 저번에 보니까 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여기 맨 아래 보이시죠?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이 86%예요. 구독하시는 분들이 13%고, 구독 안 해주시는 분들이 시청을 훨씬 많이 하고 계시다는 거죠. 당장 구독을 눌러주세요. 이분들만 <laughs> 구독을 눌러주셔도 저 몇만 명은 더 늘 것 같아요. 네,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. 지금 구독 중인 분들은 되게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. 그죠? 아, 이거 제가 뭔가 지금 마케팅이나 여러 가지 좀 홍보를 좀 제대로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. 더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올리고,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은 검색해서 그냥 들어오셔서 음악 듣고 나가시고 뭐 이런 분들 같은데, 아무튼 구독 꼭꼭 열심히 해주시고요. 뭐 열심히 저도 유튜브 하겠습니다. 네, 수익 공개는 이 정도로 간단하게 하고, 네, 이거 재밌네요. 미러링. 네, 아이폰 여기 아래 미러링 클릭하면은 여기 컴퓨터로 뜬답니다. 프로그램을 설치한 다음에, 프로그램은 무슨 중국 프로그램 같은데 에어플레이어인데 중국말로 돼 있어요. 저도 네이버 검색해가지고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, 유튜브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깨작깨작 영상도 잘 안 올리고 음악도 사실 맨날 맨날 만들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가끔 올리는데, 올해 안에 10만을 찍는 게 목표거든요. 네, 아직 햇병아리지만 네, <laughs> 더 열심히 해서 10만을 꼭 넘기고 20만도 되고 그럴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. 네, 아무튼 열심히 합시다 여러분. 화이팅!